네, 안녕하세요. 착한 금액의 차량을 소개하는 차카다중고차 진상로 팀장입니다. 아래 저희 홈페이지 방문하시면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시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뒤쪽에 보이는 현대자동차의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이 더 프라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앞측에 보게 되면 smart cruise control부터 뒤쪽에는 전동 트렁크까지 모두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더 프라임 2.0 이륜 Exclusive Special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11월에 등록된 2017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3만 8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고 미세누유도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정말 완벽하고 착한 금액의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1,550만원, 1,550만원에 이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한 분이서 지금까지 관리를 꾸준히 해왔던 차량으로 정말 깔끔하고 엔진 미션까지 정말 완벽하게 관리가 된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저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색상도 질리지 않고 관리까지 정말 쉬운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바로 위쪽에 보면 전면부 유리 상태 또한 틸팅 상태에 굉장히 농도 짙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불팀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한 부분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본네트나 범퍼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좌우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쪽도 보게 되면 백화 현상 하나 없이 굉장히 영롱한 헤드라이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라이트 또한 HID 라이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크롬 그릴도 보게 되면 어디가 벗겨지거나 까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전면부 현대 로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Around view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에는 전방감지 센서부터 앞서 말씀드렸던 smart cruise control 기능까지 모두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한 50% 정도 현재 남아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도 휠 가장자리 부분에 조금씩 생활감이 있다는 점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위쪽 휀다부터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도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의 1인 신조 차량인 만큼 굉장히 관리 상태 또한 우수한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또한 한 70%에서 80% 정도까지 트레드 남아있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뒤쪽 테일 램프도 어디가 깨지거나 파손된 것 하나 없는 깔끔한 테일 램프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당연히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모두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전동 트렁크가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작동 상태 또한 굉장히 원활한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안쪽으로 보게 되면 7인승 모델로 출고가 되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뒤쪽 3열 시트는 아래쪽으로 이렇게 폴딩이 되어 있고요. 2열 시트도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도 활용도 높게 사용하실 수 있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조석 측면부 쪽 한번 담아보고 있는데요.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보조석 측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휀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깔끔한 보조석 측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연식 대비 굉장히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엉덩이 닿는 부분부터 등받이 헤드레스트 어디가 찢어지거나 벗겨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운전좌석과 동승좌석 모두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도어 트립 쪽에 1번, 2번 저장을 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기능과 그 아래쪽으로는 JBL 스피커까지 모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까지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까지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떨림이나 부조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 계기판 쪽도 보게 되면 현재 실주행거리 13만 8,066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에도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이 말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쪽도 보게 되면 핸들 좌측으로는 볼륨 버튼과 핸즈프리 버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트립창 매뉴얼 버튼과 앞서 말씀드렸던 스마트 크루즈 버튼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차선 이탈 버튼과 핸들 열선 버튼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쪽도 보게 되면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후방 카메라 또한 around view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과 각종 미디어 퀵 버튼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고, 그 아래쪽 기어 노브 쪽도 보게 되면 열선 시트 3단, 통풍 시트 3단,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 버튼, 전자 파킹 시스템, 그리고 전방 감지기 on off 버튼, 카메라 view 버튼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는 블랙박스 앞뒤 2채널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그럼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좌석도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앞좌석보다도 더 깔끔한 뒷좌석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엉덩이 닿는 부분부터 등받이 헤드레스트 어디가 벗겨지거나 찢어진 현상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 탑승해서 실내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뒷좌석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중대형 SUV인 만큼 굉장히 넓은 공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legroom 공간도 충분히 여유 있고 헤드라이닝 공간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뒷좌석 도어 트림 쪽도 보게 되면 이렇게 수동식 sunbliner와 그 아래쪽에는 양쪽 모두 열선 시트 2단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부 쪽 헤드라인 쪽도 보게 되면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깔끔한 헤드라이닝 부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powertrain 쪽 확인하려고 바깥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그럼 바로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으로 들리시는 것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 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싼타페 더 프라임 2.0 이륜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에 2016년 11월에 등록된 2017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3만 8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저희 차카다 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1,550만원, 1,550만원에 이 더 프라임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옆에 보이는 더 프라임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차카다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고 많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좀 더 착한 금액에 좀 더 가성비 있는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카다 중고차의 진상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